안녕하세요. 이준이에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문제는 이렇게 해설을 할 테니까 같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필요한 문제들은 해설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전 문제는 다 해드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원하는 게 있다면 저한테 꼭 연락을 주세요. 자, 1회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1회 문제. 1회. 다 하진 않고 제가 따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문제들만 해드릴 거예요. 자, 2번 할게요. 다음은 미역과 참나무의 형태와 특징을 설명한 것이다. 설명해놓고 이와 같은 생명현상의 특성과 가장 관련 깊은 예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생명현상과 관련 있는 여러 가지 특징 7가지, 생명체라면 이런 7가지 특징을 가진다 라고 수업 시간에 내용이 있었어요. 그걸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그걸 봤을 때 어떤 말을 의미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고 했어요. 1번처럼 미모사의 잎을 건드리면 잎이 접힌다. 사람도 더우면 땀을 흘리듯이 식물도 건들면 반응을 한 거잖아요. 이거는 생물의 7가지 특성 중에 자극에 대한 반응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2번 효모는 포도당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다 라고 했는데 이거는 물질 대사에 속하죠. 포도당을 분해하는 거, 포도당이 효소들에 의해서 잘게 잘라지는 과정들을 통틀어 가지고 물질 대사라고 말을 하죠. 수정란이 세포 분열을 해서 완전한 개체가 된다. 생명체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건 세포보다는 얘가 분열하는 과정에 대한 더 집중이 되어 있으니까 생명체는 발생한다. 요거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을 먼저 하면 식사 후 혈당량의 증가하면 인슐린 분비가 촉진된다. 자, 인슐린 분비된 이유는 식사 후 증가하는 우리 혈액의 당, 혈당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분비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분비되면 혈당이 70 내지 110mg per 데시리터를 넘지 않도록 이 항상성의 범위 안으로 혈당의 농도가 조절이 되는 거죠. 이 항상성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답은 4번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자, 미역이나 참나무나 우리가 다 광합성을 하게 되잖아요. 미역은 이제 뒤에도 나오는 이 갈조류의 대표적인 예인데요. 물속에 살죠. 얘는 식물이 아닙니다. 조류입니다. 식생분진 때 우리 했었죠? 조류는 아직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뿌리와 줄기와 잎이 없어요. 그런데 미역은 바닥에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뿌리랑 비슷한 가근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잎이랑 비슷한 엽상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실제 잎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광합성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광합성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구조로 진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잎이 넓어야 빛을 잘 받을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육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빛을 받기 위해서 잎을 가지게 되은 거고, 땅 속에 있는 물이나 무기영양분을 받기 위해서 뿌리를 만들게 된 거고요. 걔네들을 수송하기에는 이 줄기라는 구조가 적합했기 때문에 광합성을 잘 할 수 있는 식물의 형태로 진화한 거죠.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내용이 이제 4번이 되겠습니다. 사막에 서식하는 선인장은 잎으로 돼 있으면 잎으로 너무 수분이 많이 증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잎이 없어지고 잎이 가시로 변한 거야. 사막의 환경에 맞게 적응하고 진화한 겁니다. 답은 4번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4번. 다음은 생물의 구성체계 중 하나를 나타낸 것이다. 항상 시험을 잘 보려면 이제 출제자의 의도를 잘 봐야 되는데, 생물이긴 한데 걔네들의 구성체계. 자, 이거 다음에 있는 5번 같은 경우, 여기는 지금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지만 5번 같은 경우는 동물이라고 알려줬죠. 여기는 알려주지 않고 그냥 생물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조직계를 가지는 것은 생물 중에서는 식물뿐이죠. 만약에 원핵이라든지, 그죠? 균류라든지 원생생물 이런 애들은 이제 조직계까지 발달하지 못했어요. 동물과 식물이 이제 조직기관으로 발달하게 되었는데 조직계를 가지는 건 유일하게 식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동물이 아니라 식물이라서 기역은 틀린 보기인 거고요. 바이러스는 세포보다 더 하등한 그냥 단백질 및 핵산으로 돼 있죠. 그래서 바이러스는 생명체가 아니죠. 그래서 생물의 구성체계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외우는 건데 조직들이 모이면 이제 식물에서 기관을 만들죠. 그래서 디귿 B는 기관이다라고 한 것만 맞아서 답은 2번이 되죠. 별로 어렵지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와 암기를 좀 병행을 하면서 문제를 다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아, 뭐가 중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내가 외워야 되구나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3번 문제 풀어봅시다. 다음은 플레밍이 페니실린을 발견하는 순서. 13번. 네. 발견하는 과정을 순서와 상관없이 나열한 것이다. 이 내용을 연역적 탐구 방법의 순서에 맞게 나열한 것을 고르면 해서 우리 연역적 탐구 방법론에 대해서 배워봤죠. 아마 이제 피트는 이렇게 시험에 나오지 않을 건데 연역적 탐구 방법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복습하자는 개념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문제풀이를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이 시험을 본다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연역적 탐구 방법론의 그 과정을 물어봤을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가설이죠. 가설을 찾는 방법은 뭐뭐 할 것이다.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가설이라는 게 잠정적인 결론이기 때문에 뭐뭐 할 것이다가 빠져 있는 것이 결론이다. 그래서 저라면 리을을 딱 봤더니 나머지 문장 중에 뭐뭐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건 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가설이라고 해놓고 푸른 곰팡이의 어떤 물질은 세균의 증식을 억제할 것이다가 리을인데, 디귿 같은 경우는 푸른 곰팡이 어떤 물질이 세균 성장을 억제하는 물질을 만든다라고 단정되어 있으니까 이게 결론이겠죠. 그래서 요 두 개의 틀을 잡아놓고 앞뒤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가설이라는 게 어떤 상황을 관찰해 가지고 이걸 것이다 라고 상황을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가설 안에 모든 게 있는데, 가설 푸른 곰팡이 어떤 물질이 세균의 증식을 억제할 거라고 생각하는 관찰을 찾으면 되겠죠. 예, 그 관찰이라는 게 이제 기역에 있겠습니다. 그렇죠? 세균을 배양하는 배지에 푸른 곰팡이가 있었더니 세균이 자라지 않았다라는 걸 이제 관찰을 했으니까 기역 다음에 리을을 배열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설이 만들어지면 제가 이제 실험 디자인이 만들어진다고 했죠. 그래서 가설에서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서 푸른 곰팡이 어떤 물질이 있고 없고, 있고 없고에 따라서 조작변인을 만들 수가 있겠죠. 가설 안에 제가 조작변이 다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푸른 곰팡이 어떤 물질에 의해서 세균의 증식이 억제가 되고 안 되고 하니까 이게 있고 없고 조작변인을 만든 실험 디자인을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세균, 하나는 두 개 다 모두 세균을 한쪽에는 푸른 곰팡이를 안 넣고 한쪽에 푸른 곰팡이를 넣었으니까 미음이 이제 실험 디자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미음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실험 디자인을 했을 때 그 실험의 결과를 그냥 뭐뭐라고 돼요. 담백하게 말을 해준 게 실험 이제 결과가 되겠죠. 실험 결과. 그래서 니은을 읽어보면 푸른 곰팡이를 넣은 데선 세균이 안 자랐고 세균만 넣은 배지에선 세균이 자랐다라고 담담하게 그 과정을 말해주고 있으니까 니은이 결과. 아까처럼 그 결과를 정리한 게 우리 결론이죠. 결론. 답만 찾는다면 저는 리을과 미음을 먼저 보고 두 번째랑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거니까 무조건 답을 먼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실험이 진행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요 페이지를 안 했는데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좀 해드리면, 유성생식을 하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자손을 만드는 애들은 다 생활사가 이배체 시기와 반수체 시기가 있다. 이건 교재 몇 페이지냐? 제가 안 하고 넘어간 페이지 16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죠. 식생분리를 해가지고 제가 또 이걸 수업 시간 하는 거 너무 시간 낭비라서 안 했습니다. 혹시 수업 시간에 들은 사람이면 앞부분을 좀 빠르게 넘어가시고 이 아래 문제풀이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조금 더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화하지 않은 애일수록, 하등한 애일수록 N이 우세하고, 그 다음에 그 중간 형태인 식물. 식물은 굉장히 다양하게 하지만 어떤 종류의 식물이든 N 상태와 EN 상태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난다. 뚜렷하다는 게 각 시기의 크기가 사람의 눈으로 볼 만큼 뭐 클 수 있다. 그 다음에 각 시기가 체세포 분열을 한다. 뚜렷하다는 게 체세포 분열을 한다. 이런 뜻이죠. 유사 분열을 한다. 하등한 애들은 N이 우세하다는 건 N 상태가 더 시간이 길고 N 상태에서만 유사 분열을 하고 2N 상태에서는 유사 분열을 안 하죠. 그래서 2N 상태가 되는, 자 여기 가장 오른쪽 보면 균류와 조류의 그 생활사를 보면 배우자라는 게 정자, 난자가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배우자의 대표적인 예죠. N 상태의 수정에 참여한 애들을 우리가 배우자라고 하는데, N 상태의 이 배우자가 수정에 참여하게 되면 우리가 또 2N의 접합자가 된다. 이런 용어들은 제가 꼭 외우라고 했어요. 식생분진 때도 했죠. 접합자가 되는데 얘네들 하등한 애들은 접합자가 된다면 유사분열하지 않고 바로 감수분열해서 N 상태의 포자 4개가 만들어진다. 감수분열 과정을 거치니까. 그래서 포자 상태로 딱 만들어진 다음에 포자 상태에서 유사 분열을 해서 만들어낸 N 상태의 다세포 상태를 우리가 배우체라고 한다고 했죠. 그런데 그 식물 같은 애들은 이 시기가 각각 다 뚜렷해가지고 N 상태의 이 배우자들이 다시 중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수정하게 되면 2N의 접합자가 되는데 여기서도 유사 분열을 해서 2N 상태의 다세포 상태가 되는데 얘를 포자체라고 한다. 이런 용어들은 다 외우는 거야. 중요 용어라서 제가 꼭 외우라고 했죠. 근데 포자체의 다가 아니라 그 중에 이제 생세포를 만들어내서 일부가 감수 분열을 해서 포자를 만들어내게 되겠죠. 보통 이제 포자낭이라고 하는 데서 만들어진다고 우리 식물 생리학 때 했습니다. 몸 전체 다 되는 게 아니라 포자체 중에 이 포자낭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감수 분열해서 이제 포자를 만들게 되죠. 얘는 둘 다 뚜렷하기 때문에 또 포자에서도 N 상태의 다세포 상태를 만들어내게 되고 걔를 우리가 배우체라고 한다고 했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그때 안 한 용어들이 조금 나오게 됩니다. 그 아래 내용 같이 한번 보시면 이 배우자는 N 상태의 수정에 참여하는 애들만 배우자라고 합니다. 정자, 난자가 대표적인 예인데 이게 생물의 종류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너무 사람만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람은 정자, 난자라고 부르지만 그렇게 부르지 않고 그냥 얘를 암배우자, 수배우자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난자는 암배우자고 정자는 수배우자죠. 근데 또 사람은 정자는 작고 난자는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형 배우자, 이형 배우자라는 게 모양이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모든 생물이 그런 게 아니라 좀 더 하등한 애들인 경우에는 정자와 난자의 사이즈, 크기, 모양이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이거를 동형 배우자라고 하는구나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피트 기출입니다. 여기 용어들 다 피트 기출 나왔으니까 구분은 하셔야 돼요. 다 외워놓지는 않아도 돼요. 배우자는 수정에 참여하는 애다. 이렇게 밑줄 치시고 그때 그 수정에 참여한 정자 난자의 모양이 다르면 이형 배우자, 같으면 동형 배우자라고 한다. 근데 정자 난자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 거고 일반적인 용어로는 암배우자, 수배우자 이렇게 부릅니다. 남자 역할하는 건 수배우자, 난자에 해당하는 건 암배우자 이렇게도 부르고, 근데 크기가 차이가 날 때는 이제 큰 거를 대배우자, 작은 걸 소배우자라고도 합니다. 정자는 소배우자인 거죠. 자, 그 다음에 포자라고 하는 거는 감수 분열을 해가지고 N이 됐을 때 걔가 바로 수정에 참여하면 배우자라고 불렸지만 다시 체세포 분열을 하게 될 때 걔네들을 포자라고 하는데 그 포자가 운동성이 있다면 걔를 유주자라고 합니다. 요거 이제 그 다음에 제가 문제 냈었죠. 이거는 이제 그 식생문진에서 좀 추가적으로 하나 들어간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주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시험에 이제 가끔 나오는데 피트는 안 나오긴 했어요. 예, 포자 중에 감수 분열로 만들어진 포자도 있지만, 여러분 식생분진 공부했나요? 예. 균류의 자낭균류는 포자를 만들 때 분생자라는 애를 만들기도 하죠. 기억이 안 나서 또 궁금해하겠네. 다시 한번 정지해놓고 한번 찾아보세요. 분생자라는 애를 만들었는데 얘가 포자야. 포자인데 얘는 원래 N 상태인 세포가 유사분열을 해서 만들어내는 포자거든요. 이런 분생자 같은 애를 우리가 영양포자라고 합니다. 외우면 됩니다. 새로 그냥 알려준 거야. 이런 걸 영양포자. 감수분열로 만든 포자를 진정포자. 대부분은 진정포자인데요. 영양포자로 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분생자는 영양포자입니다. 이것도 이제 새로 지금 오늘 배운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오타, 진정포자 중에 포자도 크기가 나중에 안 자, 이 포자는 체세포 분열하는 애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포자가 유사 분열하게 되면 배우체를 만들게 되죠. 포자가 유사 분열하게 되면 배우체가 되는데, 그때 하나는 암배우체 되고 하나는 수배우체가 되잖아요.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그 배우체가 정자를 만들어내느냐 난자를 만들어내느냐를 기준으로 이름을 붙여요. 배우체 중에 암배우자를 만들면 암배우체, 수배우자를 만들면 수배우체라고 부르는데, 그거 말고 포자가 만들어졌을 때 그 암수의 포자의 크기가 이때도 마찬가지로 다르면 이형 포자, 같으면 동형 포자라고 합니다. 새로 그냥 용어를 알아두시면 되는데 이건 별로 어렵지 않죠. 계속 똑같은 한자를 이용해서 동형이라는 게 똑같은 크기에 똑같은 모양의 이런 뜻이고, 이형은 다른 크기에 다른 모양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배우체와 포자체는 설명했죠. N 상태의 다세포 상태를 우리가 배우체라고 하고요. 2N 상태의 다세포 상태를 포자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사람은 이제 동물과 같은 사람, 동물들 이런 애들은 2N만 우세하죠. 2N일 때만 감수분열하고 절대 정자나 난자 상태에서는, 죄송해요. 2N 상태일 때만 체세포 분열하고 절대 N 상태에서는 유사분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N이 우세한 생활사를 가지죠. 자, 그래서 바로 이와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갈조류. 갈조류는 조류죠. 조류이기 때문에 원생생물이고요. 원생생물은 아까 그 그림에서 N이 우세한 I에 해당하는데, 얘는 되게 예외적으로 갈조류는 식물하고 되게 유사하게 N과 2N이 모두 우세한 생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얘는 예외야. 갈조류만 예외입니다. 보통의 원생생물은 N이 우세해, 2N 상태는 짧아요. 근데 얘네만 식물과 굉장히 유사하게 N 상태도 우세하고 2N 상태도 우세한 거야. 예외라고 했어요. 네, 그냥 외우는 겁니다. 예외다. 아까 그 수능 문제에서 나왔지만 갈조류는 원생생물이지만 식물이랑 좀 비슷하게 이 모양을 가지게 되는데 이건 잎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상사기관일 뿐이에요. 그 아래 보시면 우리가 보통 먹는 이 미역이 그려져 있죠. 보통 먹는 미역은 이 포자체인데 이 포자의 뒤쪽에 포자낭들이 들어있고 여기서 감수 분열을 해서 뭐가 만들어져? 포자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를 포자라고 해도 돼요. 이 A, 포자. 이 아래쪽 이쪽으로 가는 애도 포자. 포자인데 여기 움직일 수 있는 편모가 달려있네 보니까. 아니야? 움직일 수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우형 편모, 미형 편모, 편모가 있죠. 편모. 파란색으로 한 게 편모인데 포자이면서 편모를 가지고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유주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포자가 유사분열해서 뭐가 된다? 배우체가 된다. 근데 이제 나중에 결국에 이 여기로부터는 난자가 만들어지니까 얘가 안배우체. 얘는 당연히 그러니까 수배우체고 이 하나는 정자가 되겠죠. 그래서 둘이 결혼을 해서 바로 2N이 된 한 단세포로 돼 있을 때 우리가 이거를 접합자라고 하죠. 얘가 이제 다세포 상태로 되면 포자체라고 하죠. 그래서 A는 유주자, B는 접합자. 혹시 A를 포자라고 했어도 틀리는 건 아니다. 포자의 한 종류죠, 유주자는. 자, 그래서 배우자의 크기를 보니까 여기 그림 보시면 난자가 훨씬 크죠. 난자가 더 크고 정자가 더 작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형 배우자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갈조류는 이형 배우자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포자가 만들었을 때 체세포 분열로 만들어지지 않았죠. 체세포 분열이 아니라 이 소포자낭의 감수 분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진정포자가 되겠습니다. 답은 진정포자. 네, 끝. 자, 16번 봅시다. 다음은 지방의 소화장애에 관한 실험이다. 가설에 모든 게 들어있다고 했죠? 가설. 소화의 기역과 니은이 지방의 소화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여기 조작 변인이 돼야 된다. 이게 종속 변인. 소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내가 측정할 수 있게 디자인하면 된다. 그러니까 대조군은 그래서 이 조작 변이 없는 거니까 소화에 기역도 없고 니은도 없어야 돼. 여기다 기역 한 번 더 보고 니은 한 번 더 보고 기역 디귿 다 넣어보고, 요게 조작 변인이니까 나머지는 다 똑같이 해야 된다고. 제가 통제 변인으로 내가 알고자 하는 거 외에는 다 통제 변인으로 다 똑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X시약 세 방울 똑같이 대조군에 넣어야 되고요. 소화의 기역과 니은은 대조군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세로로 보시는 거예요. 알겠죠? 문제 다 풀어봤으니까 제가 이렇게 좀 빠르게 해도 이제 이해가 할 수 있겠죠? 세로로 시험관 하나, 둘, 셋, 네 개를 준비한 거야. 그러면 통제변을 해야 되는데 이건 제가 또 뒤에 문제 풀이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증류수라고 하는 거는 뭔가를 조작하려고 한 게 아니라 증류수도 항상 전체 부피를 똑같이 맞춰주기 위한, 증류수는 전체 부피를 다 같이 맞춰주기 위한 통제변을 위한 애거든요. 그래서 지금 맨 마지막에 여기를 지금 뺀 이유가 뭐냐면, 마이너스를 뺀 이유가 뭐냐면 이 세 개를 더했을 때 9ml가 돼야 돼요. 9ml. 이 9ml. 이 9ml를 맞춰주기 위해서 맨 마지막 그 D 시험관에서는 기역과 니은을 3ml씩, 3ml씩 넣어야 되니까 BC에는 넣지 않으니까 걔 부피를 맞춰주기 위해서 3씩 넣어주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대조군 A에서는 소화액을 기역, 니은 하나도 넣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류수를 A에서는 6ml를 넣어줘야 돼요. 기역도 안 넣고 니은도 안 넣으니까. 그리고 나머지 통제변 식용유는 다 똑같이 기름을 분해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식용유를 넣어야 되니까 식용유는 모두 3ml씩 넣어야 되겠죠. 예. 자, 이렇게 설명한 대로 하면 조작 변이는 소화액 기역과 니은이고요. 시약 X는 통제 변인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기역은 틀린 보기. 그다음에 양에 대한 질문했는데 식용유가 3ml, 증류수가 6ml이니까 증류수가 2배인데 반대로 돼 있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소화액 니은이 지방의 소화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니은이 조작변이로 되어 있으니까 없고, 그 다음에 니은을 집어넣고 해야 되니까 A에다가 C, A에다가 니은을 집어넣으면 C가 되죠. A와 C를 비교해야 되는 게 맞죠. 디귿이 맞습니다. 그래서 분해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수단 3용액 반응을 하는 건데요. 이거는 아직 안 배웠어. 나중에 배웁니다. 다음 3회 때 아마 배울 것 같네요. 됐죠? 네, 끝. 답은 디귿만 봤으니까 3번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 높더염 남마산 문제죠. pK가 5인 어떤 물질이 있다. 5인 물질이 있다. 근데 생체 내 pH는 7.4니까 pK가 7.4보다 낮으니까 남마산의 원리를 적용을 해가지고 전하는 마이너스를 전하를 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에 있는 거는 핸더슨 하셀바 equation을 물어본 거죠. 핸더슨 하셀바 equation pH는 pK 플러스 로그 HA분의 A 마이너스다 라고 우리가 외우면 되니까 pH가 8일 때는 이 물질이 HA와 A 마이너스 비율이 어떻게 되겠는가를 핸더슨 하셀바 equation에 넣으면 되죠. pH 8 집어넣고 pK는 5로 정해져 있고, 이 비율을 얘를 미지수로 하게 되면은 5를 왼쪽으로 넘겨서 3은 이렇게. 자, 이게 자연 로그가 아니라 상용 로그니까 로그 10이 3이 나오려면 분자가 10의 3승, 분모가 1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pH 8일 때는 H-가 HA에 비해서 1000배만큼 많이 있다는 뜻이고, 똑같이 같은 방식으로 핸더슨 하셀바 equation을 사용하게 된다면 그 아래 제가 써도 해설에도 다 있죠. pH가 6일 땐 6은 5 플러스 로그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HA가 pH 6일 때는 A-보다 10분의 1만큼 있게 되면 됩니다. 근데 그래서 물어본 거는 이 pH 8과 6일 때의 이 둘의 비율을 물어봤으니까 요거 별표 대 요 세모 10의 3승 대 10의 1승, 즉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100대 1. 근데 이거를 1대 100분의 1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100대 1 하셔도 되고 1대 100분의 1 하셔도 되고 이 비율만 맞으면 다 답이 돼요. 꼭 100대 1이 답은 아니다. 이 비율만 맞으면 된다. 끝. 자, 그 다음에 20번의 그 1번은 뭐 쓰면 되냐면 중탄산 이온 시스템을 쓰면 됩니다. 요거 혈액에서 주로 완충 시스템을 하는 것은 요 아이다 라고 그냥 외워서 그 아래 나와 있는 이만큼을 제가 지금 하이라이트 치고 있는 부분을 쓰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수업 시간 안 하고 제가 딱 수업 시간 하나만 했는데, 자, 만약에 과호흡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과호흡은 숨을 많이 쉬게 되고 이럴 때면 CO2가 많이 호흡으로 배출되는 상황이라는 거. 그냥 이 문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얘가 많이 없어지니까 화학 배우죠? 이게 없어지면 평형이 왼쪽으로 되겠죠. 그럼 혈액에서 수소이온이 많이 없어지겠죠. 왼쪽으로 가면. 그럼 수소이온이 없는 상태는 염기증 상태가 됩니다. 그렇죠? 수소이온이 많을 땐 산증, 없을 땐 염기증. 많이 배출한다는 건 정상을 벗어나는 상황을 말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되고 염기증이 된다라고 보기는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그다음 생리식염수, 앞으로도 우리 시험에서도 많이 보게 될 텐데 생리식염수는 우리 몸과 완전히 똑같은 삼투압도 같고 pH도 같은 완전 같은 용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pH는 똑같습니다. 과량 주사 받아도 pH는 다 동일하다. 혈액의 부피만 많아질 뿐 pH도 동일하고 삼투 농도도 같은 용액이 생리식염수예요. 그래서 답은 X가 되고요. 호흡 저하 시 신장을 통한 수소이온의 배출은 증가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 위에 거 보고 갈게요. 호흡 저하가 되면 CO2가 많아지니까 얘는 정반응, 수소이온이 많아지겠죠. 산증이 되겠죠. 그럼 산증이 되는 걸 싫어하니까 우리가 배설계를 통해서 수소이온을 배출한다. 이건 수업 시간 했네요. 그쵸? 수업 시간 한 내용 4번. 그래서 동그라미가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래서 제가 해설하고 싶은 내용들은 다 했어요. 앞으로도 이런 문제풀이는 제 얼굴을 못 보는 게 더 좋죠? <laughs> 이렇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